자, 오늘은 요맘때 먹을 수 있는 무말랭이, 무말랭이 무침을 하려고 무를, 무말랭이를 한 이백 그램 정도 뜨거운 물에 이렇게 담가놨습니다. 이거를 한 뜨거운 물에 한 삼십 분 정도 담갔다가 꽉 짜서 맛있게 무말랭이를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분 정도 물에, 물에 불렸는데 이렇게 부들부들하게 아주 잘 불려졌습니다. 엄청 잘 불었네. 이거를 이제 물에다가 깨끗이 씻어서 맛있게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원래 무말랭이는 원래 무 냄새가 콤콤하게 무 냄새가 나는데 요거는 그런 냄새가 없이 깨끗하게 잘 말렸나봐. 냄새가 별로 없네. 이거는 한 번만 더 씻어서 무치도록 하겠습니다. 깨끗이 잘 말랐다. 이거를 이렇게 해서 꼭꼭 물기를 짜줄 겁니다. 이렇게. 자, 물기를 꼭꼭 짜줬으면 이거를 여기에다 덜고, 어, 말린 무 이백 그램인데 불으니까 엄청 많아지네. 어, 물기를 꽉 짠 무말랭이를 맛술, 맛술을 좀 부어서 짜박짜박하게 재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맛술은 요 감칠맛도 좀 나겠지만 요 무 냄새 이것도 조금 덜 나라고. 근데 얘 워낙에 무 냄새 안 나게 잘 진짜 깔끔하게 절여놨네. 이 무, 무말랭이는 그렇게 말려놔갖고 씻어도 무 냄새도 안 나고 그러네요. 이거 무말랭이에 들어갈 실고추, 대파가 워낙에 비싸갖고 실고추 좀 사왔습니다. 쪽파도 너무 비싸고 그래서 실고추를 이렇게 썰어서 넣으려고 합니다. 왜요? 또 누가 지나가요, 이 콩알? 누가 지나가요, 이 추운데? 응?
어이구, 누구야, 누구? <laughs> 우리 애기 누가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누가? 우리 애기 신경 거슬리게 해, 누가? 어이구, 다 짖었나 봐, 들어가. 짠! 무말랭이에 들어갈 쪽파, 마늘 이렇게 준비했고요. 자, 이제 무말랭이 양념 진간장 하나, 둘, 세 개 정도. 이거는 집간장 한 개 정도, 멸치액젓 한 개 정도. 그리고 이건 설탕 대신 집에서 담근 복숭아 액기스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복숭아 액기스. 그리고 이거는 올리브, 올리고당이나 조청이나 물엿이나 아무거나 하나, 두 개. 그리고 고춧가루 크게 하나, 두 개. 고춧가루 세 개, 세 개 정도. 그리고 깨소금 하나, 한 큰술, 하나 더 숟가락으로 고봉으로 두 개 정도. 이렇게 해서 양념장을 골고루 섞어줍니다. 고춧가루, 진간장, 집간장, 멸치액젓, 복숭아 효소, 올리고당 다 넣고 이렇게 섞어줍니다. 양념장을. 그 다음에 아까 맛술에다가 이렇게 재놨죠. 이거를 무말랭이를 여기에다가 요거 쪽 실파 쓸어놓은 거 다 넣어주고요. 요거 마늘 으깬 것도 싹 다 넣어주고, 여기에 아까 해놓은 양념장 다 부어줍니다. 양념장을 싹 다 부어주고요. 그릇에 있는 양념도 싹싹 비벼서 여기에 미원은 살짝, 살짝만. 자, 이제 요거를 양념한 걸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빨갛게 맛있게 아주 무쳐졌습니다. 이맘때만 먹을 수 있는 무말랭이 무침을 만들었습니다. 한번 맛을 볼까요? 음, 요거 오돌오돌. 음, 오돌오돌. 매콤, 달콤, 짜콤. 음, 맛있네요. 양이 엄청 많네. 이걸 이제 이렇게 그릇에 담아서 두고서 이제 이거는 두고두고 오래 두고 먹어도 되더라고요. 음, 한 달까지 냉장고에 놓고 먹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맛있게. 이렇게 한 그릇, 여기다가 또 한 그릇, 두 그릇. 뚝딱이네. 오, 양이 많네. 음, 양이 많아. 자, 이렇게 무말랭이를 뚝딱 두 그릇을 만들어 놨습니다. 오, 쫀득쫀득 오독오독오독 아주 맛있는 식감의 무말랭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요거 이제 냉장고에 놓고서 한 달을 먹었, 정도 먹었는데 먹을만 하더라고요. 반찬 없을 때 하나씩 꺼내서 먹으면 별미인 무말랭이 무침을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